네, 회장님.
오늘 식사 약속들 좀 캔슬. 오후 회의랑. 이유는 적당히.
무슨 일 생기셨어요?
피치 못할 외부 일정.
네.
영화라도 봐. 모처럼들.
저희 말고 곽 실장님.
이들이 있으니까.
웬만하면 나 찾지 마라. 내일까지.
본가 가세요?
아니?
어디 가시는데요?
음,
감독님께서 직접 예약하셨어요?
응.
혹시 마카오?
내가 너냐? 한 번씩 너 게임하러 가지.
말씀드린 적 없는데.
금요일 밤 떠서 일요일 들어오니까 아무도 모르려니.
남자도 나이 먹으면 여우가 되는구나.
어쨌든 제대로 메이크업은 해야지. 신부 메이크업. 하루새 세상이 달리 보여. 홀딱 새꾸만 하나 피곤하지도 않고. 결혼해요보다는 결혼했어요가 멋있고 쇼킹해. Just married. 내려주고 퇴근해. 지인분이 차 보내주셔.
네.
안 늦으셨네요. 좀 불안했어요.
어쩌죠? 난 아무것도 준비 못했어요.
지금 내 앞에 서 계신 어여쁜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우주가 감싸주는 기분이야.
아침부터 정신없이 움직였어요. 인적사항 내가 적어도 되고요. 그날 후배가 날 현씨로 만들었어요. 주씨인데 외자 이름.
난 도경 아니고 도이.
희?
백도이.
부르기에 더 좋은데요.
어떡해. 돋보기 꺼낼 수도 없고.
제가 적어도 되면.
음. 벌써 내 눈이 대주고. 증인 친구들이요.
네.
깜놀하지 않았어요?
축하받았어요.
부모님은요?
내가 다 알아서 해요. 워낙 아들 믿으시고.
믿는 도끼에 제대로 발등들 찍히시네. 아 몰라. 나이 하나 많은 거 빼고 과부지만 비당홀딩스 회장 며느리 보시는 거야. 벌써 든든하니.
학력.
아, 대학 중퇴요. 일 학년 고졸인가 그럼?
살던 곳이랑 비슷하니 정감이 있어.
여기 오면 마음이 편해져요. 음식도 입에 맞고.
맛을 장담 못하겠습니다. 김치는 손맛인데.
그 손맛 어떻게든 살리면 돼요. 지금까지 일적으로 이런저런 고비 많았는데 최선을 다해 매달리면 결과가 있더라고요.
전생에도 다시 없이 우직하니 몸 아낄 줄 모르는 성품이었지.
동공에 한 번씩 스치는 아스라함. 뭘까? 무슨 사연을 품고 있길래.
날 잘라?
네, 알겠습니다. 네, 대표님도요. 벌써 향이 퍼지는 게 오늘 이렇게 가평까지 대박, 성공을 떠나서 고마워요.
잘 되어야 할 텐데.
부담 갖지 마요. 노력했으면 운에 맡기는 거예요. 어디가 더 편해요? 어머니 집하고 형네.
분수에 넘치게 다 편합니다. 마음들 써주시고.
시장이 반찬이라더니 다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가 말랐어요?
몰랐는데 여기 오니까 제 입에도 받습니다.
비워요.
한 식구한테도 일이 다정하겠지.
여기 동동주는 숙취도 없어요. 자고 나도 머리 무거운 거 없이 개운해요.
잘 먹었어요.
전복 일단 손질해놔요. 이빨 잘 제거하고.
네.
자기 콤팩트 바꿨어?
왜요?
요즘 유난히 깨끗했어 피부가.
아, 이거요. 이덕 봐요. 형님 쓰세요. 소전해요. 우리 집으로 다시 데려갈까 하고요.
왜?
우리 아줌마 정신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도 되죠?
아니.
아, 형님은 소전에 없어도 되잖아요. 고정 오는 사람 있고.
일 시켜 먹으려고 불러들인 거 아니야. 겪어보니까 믿을만하니 함께 살만해.
저 생각해서 형님이 마음 좀 내어주세요.
동서가 그냥 접어. 세상 내 뜻 내 맘대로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내쫓아놓고 동서 같으면.
내쫓았다고요?
본인들이 제 발로 나왔어? 가라고 했다며. 감정 없는 천치들도 아니고.
제가 잘 얘기할게요.
우리 집 데리고 있을 거라니까.
아, 실은 김치 개발한다고 우리 그이랑 공장 왔다 갔다 하고 신경 쓰여서요.
쓰일만 하지. 본인한테 없는 새로움에 천상 여자, 귀태며. 서방님 몰라? 눈앞에 절세미인 줄 서 있어도 한눈 안 팔 성품인 거.
열 여자 마다하는 남자 있냐는 말도 있어요. 그이 못 믿어서가 아니라.
눈앞에 사정거리 안에 있으면 안심.
네.
나도 그 이유로 등명이 눈에 혹시나 소저가 여자로 보일까 봐 사전 예방 차원.
아, 그럼 이렇게요. 소전이 여기 있고 두리안만 우리 집으로요.
그러겠어요. 보니까 두 사람 어떤 이유로도 절대 안 떨어져. 본인들은 고부 사이라는데 모녀 사이보다 더 애틋철절해.
등명이 곧 결혼하잖아요. 형님이야말로 우려세요.
어쨌든
어쨌든 제가 얘기는 해볼게요.
걔들도 이 집 저 집 옮겨다니면 분리불안 생겨.
사람 마음은 정해진 형태 없어서 맺히기도 하지만 풀리기도 해요.
등명이 분가할 거고 소전에 있으니까 집안에 훨씬 온기가 도는 게 잘 불러들였다 싶어.
단시집 사람 돼서 저 거의 이십 년 형님으로 모셨어요.
각자 산 거지 뭘 모셔.
버릇없이 함부로 행동한 적 없잖아요. 항시 형님 의사 존중하고.
나도 마찬가지. 동서 시집살이란 말도 있는데 단 한 번 내가 눈치 주고 안 좋은 소리 한 적 있어?
많거든 뻑하면 입 바른 소리 했고.
괜한 에너지 쓰지 마. 난 한 번 아니면 아니야.
잘나셨어요. 몸속에 피가 아니라 공업용 알코올이 돌죠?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인데 일 잘하고 심성 믿을 만한 마을 청년을 어느 양반가에서 품삯 주고 부렸답니다.
머슴요.
근데 일해주던 양반가 여식이랑 연모가 싹 텄고 둘은 그냥 좋은 마음 정도였다고요. 홍기가 차서 외동 여식은 출가를 하게 됐는데 평소에 워낙 충직하게 여식을 보필하니까 염려된 마음에 신노비로 딸려 보냈다 하고요.
머슴을요?
예, 후사를 이어야 하는데 새 며느리가 소식이 없었대요. 무슨 연유에선지 다른 사람도 아닌 시어머니가 그 신노비를 며느리 방에.
며느리 방에 들였다고요? 그럼 아들한테 문제가 있었단 얘기네. 그래서요.
거기까지요. 누군가 만들어낸 얘기일 수 있습니다. 그냥 생각이 나서.
해피엔딩. 결국 문제없이들 살았대요?
모르겠습니다.
그 머슴 이름은요? 뭐였대요?
들었던 것 같은데 괜한 이야기로 일어나야죠, 그만.
그 신노비 통해 후사는 이었대요.
모르겠습니다. 들었는데 기억을 못하는 건지.